다이아몬드가 삼백팔 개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캐릭터 좀 뽑고 싶어. 저 진짜 캐릭터 좀 뽑아도 될까요? 저 럭셔리 카드팩 두 번만 지를게요. 진심 이건 질러야 돼. 오! 잠깐만, 누르자마자 지금 이 색깔이야. 누르자마자 푸른색이 떴어. 어? 허? 아, 잠깐만, 이거는 A 플러스 아니야? 에이, 뭐야, A 플러스. 어, 근데 산타 휘트니랑 래퍼 산티노 떴어. 이거는 그거지. 헛! 오, 또 떴어! 잠깐, 또 떴어, 또 떴어, 또 떴어. 잠깐만, 제발, 제발, 또 떴어. 호잇! 아, 또 A 플러스야. 아, 이번엔 누구니? 패티? 아이, 아, 뭐야, 패티? 사실, 아, 앨범 좀 보자. 그럼 앨범이 제가 어 아폴론의 잔상과 신부 크리스틴이 있으면은 제가 얻을 수 있네. 음, 그렇구만. 내가 헤나만 나오면 됐었는데, 헤나만 있으면 기상리 내 거였는데, 아, 아깝다. 기상리 모을 수 있었는데 까비. 다른 건 없나? 다른 건 없네. 오, 오, 아니야, 나 좀만 더 모으면, 아, 나 이런 거 막 다 완성한 거 되게 많다. 음, 로디, 로디 A랑 셰프. 오호, 팝스타 헤나? 팝스타 헤나랑 셰프. 오, 됐다. 일단 게임을 들어가 볼까? 근데 나 게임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 잠시만요. 한번 마, 마블을 껐다 켜야겠다. 마블을 껐다 켤게요. 마블을 껐다 켤게요. 됐다. 됐다. 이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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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모두의 마. 됐다. 입장하기. 퍼스트로 오세요. 난 테마파크가 제일 좋아. 개인전. 개인전.
어서 와.
친구 초대. 어? 야, 아무도 안 들어와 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여러분? 게임 친구. 어, 아무도 안 들어와 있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주세요. 잠깐만, 누나가 들어와 있다고? 어? 누나가, 잠깐만, 누나가 초대, 누나가 초대를 하게 해드릴게요. 일 점짜리 뽑아볼까? 뾰로로, 어, 아, 강화해야 돼, 이러. 내가 좀 많아가지고, 그 여러분, 제가 A 플러스, A 이상이 되게 많거든요. A 이상 보석, 보, 뭐야, 이게 보물이라, 행운 아이템이 되게 많아요. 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힐링도 칠 강을 띄웠고, 이거, 이것도 레코드판도 하고 싶은데. 맞아, 하필이면 후추 S풀인데 부채야.
어? 잠시만, 내가 없다고 뜬다는데? 오잉? 잠시만요, 여러분. 왜, 왜 없다고 뜨지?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Hi.
친구 초대. 콩콩. 콩콩이는 뜨는데? 콩콩이는 뜨는데? 잠시만, 잠시만요, 여러분. 일단 콩콩, 콩콩이가, 콩콩이. 콩콩, 아, 맞아. 다이아 사백 개. 재뽑기 해야 되잖아요. 재뽑기. 재뽑권. 어, 일단 콩콩이가 초대를 해야 되나? 콩콩이가 초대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나 큐브도 없어. 찌질해. 맞아요. 구슬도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저. 그래서 친구들이 구슬끼래. 강화나 해볼까? 구슬? 아, 사만 원이야! 뾰롱! 아, 안해. 어떻게 사만 원이나 드는데 성공을 못하냐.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어, 내가 안 뜬다고? 어, 뭐지? 내가 아까 카톡을 탈퇴했었거든. 어, 어떻게 된 거지? 여러분, 이거 카톡 친구가 안 따오면 어, 어떻게 돼요? 한 번만 더 껐다 킬게요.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내 마블.
아, 이거 뭐, 이거 카톡을 로그아웃 했다가 하면 가끔 그래요? 그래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초대 이제 되게, 되겠지? 이제 되, 되면 좋겠다.
반가워.
어? 콩콩이가 초대가 되나? 안 오는데? 그러면은 내가 이 카, 이걸 로그아웃 한번 해볼게. 로그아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아웃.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로그인 해볼게요. 잠시만요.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카카오톡 한번 동기화 좀 시킬게요. 핸드폰으로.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을 다 같이 해. 그리고 이것도 설정을 한번 다시 해야겠다. 카카오 계정에서 게임 설정을 게임 연결된 서비스 관리에서 <laughs> 다 함께 해. 아, 화면 가리려고요. 잠시만요. 모두 해. 나 이거 설정 해놨는데 다. 모두의 마블을 다 같이 해. 모두의, 잠깐 로그인 좀 할게요.
N. 아, 맞다. 내 아이디 부를 뻔했어. 가렸지, 화면? 어, 화면 가렸, 가렸지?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안 가린 줄 알았네. 모두의, 옛날에 모두의 마블 크레용팝이 선전하지 않았었나? 마블을 다 같이 해. 모두의 마블 모두.